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 게리 채프먼 지음, 장동숙 황을호 옮김. 생명의말씀사. Part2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 Chapter Seven 봉사. 미셸은 거실에 앉아 노트북 자판을 두드리고 있었다. 남편이 다용도실에서 세탁기를 돌리는 소리가 났다. 입가에 미소가 번졌다. 요즘 들어 남편 브래드는 아파트 청소를 하고 저녁 설거지를 하고 잔심부름을 하느라 분주하다. 미셸이 대학원 졸업시험을 치르는 중이기 때문이다. 미셸은 감사했다. 사랑을 느낄 수 있었다. 미셸의 제일의 사랑의 언어는 내가 소위 봉사라고 부르는 것이었다. 봉사라 함은 배우자가 원하는 바를 해주는 것을 말한다. 그녀를 도와줌으로써 기쁘게 하고 그녀를 위해 무엇인가 함으로써 사랑을 표현하는 것을 말한다. 앞장에서 본 더그도 그랬다. 요리를 하고 식탁을 정리하고 설거지를 하고 옷장을 청소하고 세면대에서 머리카락을 끄집어내고 거울에 붙은 오물을 닦아내고 쓰레기를 버리고 기저귀를 갈아주고 침실에 페인트칠을 하고 책장에 먼지를 털어내는 것 등이 봉사라는 사랑의 행위들이 된다. 이러한 일들은 생각하고 계획을 세우고 시간을 내는 노력과 정력을 요구한다. 자발적으로 이러한 일을 하면 정말 놀라운 사랑의 표현이 될 수 있다. 우리 부부는 너무 다릅니다. 나는 봉사의 능력을 노스캐롤라이나주의 차이나 그로브라는 작은 마을에서 발견했다. 차이나 그로브는 노스캐롤라이나 중앙에 위치해 있는데 차이나베리 나무로 둘러져 있는 도시이다. 인구 천오백 명의 직물 산업이 발달한 도시이다. 나는 십 년 이상을 인류학과 심리학과 신학을 공부하느라 그곳을 떠나 있었다. 나는 일 년에 두 번씩 오랜 지기들을 만나려고 그곳을 방문했다. 신 박사와 스미스 박사를 제외하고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주민은 공장에서 일했다. 신 박사는 내과 의사이며 스미스 박사는 치과 의사였다. 물론 블랙번 목사님도 그대로 계셨다. 차이나 그로브에 사는 대부분의 부부들은 직장과 교회를 중심으로 생활했다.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들 간의 대화는 주로 감독의 결정이 그들의 직장 생활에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인가 하는 것이었다. 교회 예배는 주로 천국에서 누릴 기쁨에 관한 것이었다. 이 전형적인 미국의 조그만 도시에서 나는 사랑의 언어인 봉사를 발견했다. 주일 예배 후에 차이나베리 나무 밑에 있는데 마크와 메리가 내게 다가왔다. 나는 그들이 누군지 몰랐다. 내가 그곳을 떠나 있는 동안 자란 사람이겠거니 했다. 마크는 자신을 소개하면서 상담을 연구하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라고 내게 말을 걸어왔다.
예, 좀 했습니다. 라고 했다. 그는 한 가지 질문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단 한 군데도 일치하는 구석이 없는 부부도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습니까? 라는 것이었다. 지극히 개인적 문제를 일반적 문제인 양 묻고 있음을 나는 알아차렸다. 나는 그의 질문을 무시하고 신상에 대해 물었다. 결혼한 지 몇 년 되었습니까? 이 년이요. 그런데 우리 부부는 너무 다릅니다. 예를 들면 어떤 것이지요? 라고 이어서 질문했다. 저, 한 예로요. 메리는 내가 사냥 가는 것을 무척 싫어합니다. 나는 공장에서 하루 종일 일합니다. 그래서 토요일에만 사냥 가곤 합니다. 그것도 매주 토요일이 아니라 사냥철에만 말입니다. 조용히 듣고만 있던 메리가 끼어들었다. 아니에요. 사냥철이 지나면 또 낚시하러 가지요. 토요일만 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때는 휴가를 내서도 갑니다. 친구들과 사냥하기 위해 일 년에 한두 번 단지 이, 삼 일간 휴가하는 거예요. 그것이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밖에 또 다른 것이 있나요? 예, 있지요. 그녀는 교회를 빠지지 않고 참석하는 것을 원해요. 주일 아침 예배는 그래도 괜찮아요. 하지만 저녁에는 집에서 좀 쉬고 싶어요. 그녀 혼자 가는 것은 물론 개의치 않아요. 나도 꼭 가야 한다기에 문제지요. 메리가 다시 말을 가로막았다. 당신은 내가 가는 것도 싫어했잖아요. 내가 교회에 가려고 하면 늘 빈정거리잖아요. 나무 그늘 밑에 있긴 했으나 열기가 달아오르고 있었다. 이제 막 상담가로 일하기 시작하는 젊은 나이이기에 두려운 생각이 들긴 했지만 나는 계속 질문을 하며 그들의 말을 경청했다. 그 밖에 또 다른 것이 있습니까? 이때 메리가 그는 하루 종일 내가 집에 있으면서 집안일이나 하길 원하죠. 혹시 친정어머니를 뵈러 간다거나 쇼핑이라도 가면 몹시 화를 냅니다. 라고 말했다. 장모님을 뵈러 가는 것 자체를 싫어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내가 퇴근했을 때 집안이 깨끗이 정돈되어 있기를 바랄 뿐입니다. 어떤 주에는 삼, 사일씩이나 침대도 정돈하지 않고 거의 일주일에 반은 저녁 준비도 제대로 하지 않아요. 나는 힘들게 일합니다. 그러니 퇴근해서 곧장 저녁 식사를 하고 싶지요. 그런데 집이 온통 아수라장이지요. 라고 그는 말을 이어갔다. 아이들 물건은 마룻바닥에 널려 있고 아이들도 지저분하지요. 나는 더러운 것을 몹시 싫어합니다. 그녀는 돼지우리 같은 곳에 살아도 행복한가 봐요. 우리가 사는 집은 아주 좁아요. 그러니 좀 깨끗하게 정리하고 살아야지요. 그가 집안에서 나를 도와주면 안 되나요? 라고 메리가 물었다. 집안에서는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되는 남편처럼 행동합니다. 그가 하고 싶어하는 것은 오로지 직장에서 하는 일과 사냥뿐이랍니다. 모든 것은 내가 해야 하는 것으로 생각하지요. 계속 불만사항을 캐내기보다 해결책을 모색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마크에게 질문했다. 결혼 전 데이트할 때도 토요일마다 사냥을 갔나요?
거의 대부분이지요. 하지만 토요일 밤에는 그녀를 만나기 위해 집에 왔지요. 그녀를 만나러 가기 전에 트럭을 닦기도 했고요. 더러운 트럭을 몰고 그녀를 만나러 가긴 싫었거든요. 메리, 몇 살에 결혼했지요? 열여덟 살 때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곧 결혼했어요. 마크는 나보다 일 년 먼저 졸업해 직장 생활을 했어요. 고등학교 졸업반 때 마크는 얼마나 자주 만나러 왔나요? 거의 매일 밤이지요. 사실 오후 내내 함께 있다가 우리 식구와 저녁도 먹고 돌아가곤 했어요. 집안일도 좀 거들어주면서 저녁 식사 때까지 함께 앉아 이야기하곤 했지요. 마크, 저녁 식사 후에는 둘이 무엇을 했나요? 마크는 좀 쑥스러워하며 보통 남들이 하는 식으로 우리도 그랬어요 라고 말했다. 그러나 내가 숙제를 해야 할 때는 도와주곤 했는데 어떤 때는 한 시간 이상 걸리기도 했어요. 내가 졸업반 때 크리스마스 광고를 맡았는데 그는 삼 주간이나 오후에 와서 도와주곤 했어요. 그는 대단히 열심히였지요. 화제를 좀 바꿔 나는 세 번째로 문제가 되는 것에 대해 그들에게 물었다. 마크, 그녀와 데이트할 때 주일 저녁에 교회를 갔었나요? 그럼요. 내가 교회를 가지 않는다면 그날 밤엔 그녀를 볼 수 없었거든요. 그녀의 아버지는 매우 엄격한 분이셨어요. 나는 실마리가 풀리는 기미를 느꼈으나 그들은 전혀 그런 것 같지 않았다. 메리를 향해 나는 마크와 데이트할 때 어떤 면에서 그가 당신을 사랑하고 있다고 믿었나요? 다른 남자들과 다른 점은 무엇이었나요? 라고 물었다. 그때 그는 모든 면에서 나를 도왔어요. 정말 열심히 도와주었어요. 다른 아이들은 아무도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마크는 정말 자연스럽고 어색하지 않게 나를 도와주었어요. 심지어 우리 집에서 저녁 식사를 하고 나선 설거지도 했으니까요. 그는 정말 멋지고 훌륭한 친구였는데 결혼 후에는 아주 달라졌어요. 그는 전혀 도와주지 않거든요. 마크를 쳐다보며 결혼 전엔 왜 당신이 모든 것을 도와주었다고 생각하나요? 라고 나는 물었다. 그녀가 나를 사랑하면 그렇게 해주기를 바랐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렇게 했지요. 그렇다면 결혼하고 나서는 왜 그녀를 도와주지 않나요? 예, 내 생각에는 내가 늘 보아온 대로 한 것이에요. 아버지는 직장에 나가고 어머니는 집에서 집안일을 했거든요. 아버지가 마루를 닦거나 설거지를 한다거나 그 밖에 집안일을 하는 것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어머니는 집안일 외에 하는 것이 없었기에 요리를 하든지 빨래를 하든지 다리미질을 하든지 무엇이든지 철저하게 했어요. 그래서 나는 당연히 지금까지 살아온 대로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내가 감지하는 것을 마크도 알기를 바라면서 또 질문을 했다. 마크, 조금 전에 내가 메리에게 질문했을 때 그녀는 데이트 시절 언제 당신의 사랑을 느꼈다고 했지요?
매사에 그녀를 도와주고 함께하는 것이지요. 그러면 당신이 이를 도와주지 않을 때 그녀가 사랑받고 있지 않다고 느끼는 것을 이해할 수 있나요? 그는 고개를 끄덕거리고 있었다. 나는 계속 질문을 했다. 결혼 생활을 해나가면서 당신의 아버지와 어머니의 모델을 따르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요. 대부분의 사람들도 그렇게 해요. 하지만 당신이 메리를 잘 도와주던 태도를 너무 갑자기 바꾼 것 같군요. 그러니 그녀는 당신의 사랑이 사라진 것으로 믿은 것입니다. 메리를 향해 다시 질문을 했다. 내가 마크에게 데이트할 때는 왜 그녀가 원하는 것을 모두 했나요? 라고 질문할 때 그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아세요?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었다고 했지요. 맞아요. 그녀가 자기를 사랑한다면 자기를 위해 그렇게 해주어야 한다고 했지요. 그렇게 하는 것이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이죠. 일단 결혼해 같은 집에 살게 되면 그는 당신에게 무엇인가를 기대하지요. 집을 깨끗이 청소한다거나 요리를 잘하는 것 등을 말입니다. 간략히 말해 당신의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선 그를 위해 무엇인가를 해야 합니다. 당신이 그런 일을 하는 것을 보지 못할 때 그가 왜 당신의 사랑을 느끼지 못하는지 이해하겠어요? 메리도 역시 머리를 끄덕거렸다. 나는 설명을 덧붙였다. 내 생각에는 두 사람 모두 서로에게 사랑을 표현하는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결혼 생활이 행복하지 않은 것 같아요. 박사님 말씀이 맞아요. 내가 그를 위한 수고를 그만둔 이유는 그가 항상 요구만 하는 것에 화가 났기 때문이에요. 나를 자기 어머니같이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았어요. 라고 메리가 말했다. 맞아요. 억지로 하려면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지요. 사실 사랑은 자유롭게 주는 거예요. 사랑은 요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 부탁할 수는 있지만 명령해서는 안 됩니다. 부탁은 사랑의 방법을 안내해주지만 명령은 사랑의 흐름을 막아버린답니다. 이때 마크가 끼어들었다. 아내 말이 맞아요. 사실 나는 아내에 대해 실망했기 때문에 비판하면서 늘 요구했어요. 내가 심한 말을 했어요. 이제 그녀가 화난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이쯤 되니 쉽게 풀릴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나는 주머니에서 메모지 두 장을 꺼냈다. 자, 우리 이렇게 해봅시다. 이제 교회 계단에 앉아 목록을 만들어 봅시다. 마크, 당신이 퇴근하여 집에 왔을 때 그녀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일들이 무엇인지 서너 가지 열거해봐요. 메리, 당신도 그가 어떻게 할 때 사랑을 느낄 수 있는지 서너 가지 적어봐요. 오, 육 분 지난 후 그들은 적은 목록을 내게 주었다. 그 목록은 꽤 길었다. 그들은 아주 상세하게 기록했다. 마크의 목록은 다음과 같았다. 일. 매일 침대를 정리할 것.
이. 집에 들어섰을 때 아이들의 얼굴이 깨끗하게 씻겨져 있을 것. 삼. 퇴근하기 전에 신을 신장에 넣어둘 것. 사. 퇴근한 후 삼십 분에서 사십오 분 안에 저녁을 먹을 수 있도록 준비할 것. 나는 이 목록들을 아주 큰 소리로 읽으면서 마크에게 말했다. 메리가 이 네 가지를 해준다면 당신은 사랑의 행위로 여기겠군요. 그럼요. 그렇게 해준다면 내 태도도 바뀔 거예요. 이번엔 메리의 목록을 읽었다. 일. 내게 기대하지 말고 일주일에 한 번씩 스스로 세차할 것. 이. 퇴근하여 아기의 기저귀를 갈아줄 것. 특히 내가 저녁 준비할 때. 삼. 일주일에 한 번씩 청소기로 청소해 줄 것. 사. 여름철에는 매주 한 번씩 잔디를 깎아 잔디가 너무 길어 내가 속이 상하지 않도록 할 것. 메리, 당신은 이 네 가지를 마크가 해준다면 그것을 당신을 향한 진정한 사랑의 행위로 받아들일 수 있겠군요. 그럼요. 그가 그렇게 해준다면 정말 좋겠어요. 마크, 괜찮겠어요? 할 수 있는 일인가요? 그렇고 말고요. 메리, 마크가 쓴 목록들이 어떤가요? 할 만한 일인가요? 그렇게 하겠어요? 그럼요. 할 수 있어요. 과거에는 해도 해도 끝이 없어 포기했거든요. 마크, 내가 지금 제시하는 대로 하려면 아버지와 어머니처럼 하면 안 된다는 사실을 이해하나요? 내 아버지는 잔디도 깎고 세차도 했는데요. 하지만 아기 기저귀를 갈아주지 않았고 청소도 하지 않았지요. 맞아요. 그랬어요. 라고 그가 말했다. 의무적으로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이러한 일들을 하면 메리에 대한 사랑의 표현이 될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나는 메리에게 이러한 일들을 하지 않아도 돼요. 하지만 이제 마크에게 당신의 사랑을 표현하고 싶다면 앞에 네 가지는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앞으로 두 달 동안 이것들을 해보고 어떻게 되나 봅시다. 두 달이 지난 후 더 첨가할 것이 있으면 서로 이야기하도록 합시다. 그러나 한 달에 한 가지 이상 첨가하면 안 돼요. 정말 그럴듯하군요. 라고 메리가 말했다. 마크는 당신이 우리를 도와주셨어요. 라고 말했다. 그리고 그들은 손을 잡고 차에 있는 대로 걸어갔다. 나는 이러한 일들을 교회가 해야 하는데 상담가가 된 것이 참 보람있군 이라고 독백을 했다. 나는 차이나베리 나무 아래서 있었던 일을 결코 잊을 수 없다. 여러 해 동안 연구한 후에 마크와 메리가 아주 독특한 상황을 보여주었음을 알았다.
똑같은 사랑의 언어를 가진 부부를 만나기란 쉽지 않다. 마크와 메리는 모두 봉사가 그들의 제일의 사랑의 언어였다. 수많은 부부는 배우자가 자기를 위해 하는 봉사로 사랑을 느끼기에 그들의 사랑의 언어도 마크와 메리의 경우와 같다고 할 수 있다. 신발을 정리하고 기저귀를 갈아주고 설거지를 하고 세차를 하고 청소를 하고 잔디를 깎은 것들은 제일의 사랑의 언어가 봉사인 사람들에게 큰 소리로 사랑의 언어를 구사하는 것이다. 마크와 메리의 제일의 사랑의 언어가 똑같은데 왜 그토록 많은 어려움을 겪었을까 의아해할 수도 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서로 다른 언어를 구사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들은 서로에게 무엇인가를 해주었지만 그것들은 상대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었다. 그들이 구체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들의 독특한 언어를 쉽게 알아냈다. 메리에게 언어는 세차를 한다거나 기저귀를 갈아준다거나 청소를 한다거나 잔디를 깎는 것 등이었다. 반면에 마크에게는 침대를 정리하거나 아기 얼굴을 깨끗이 닦아주거나 신발을 신장에 넣거나 그가 퇴근했을 때 저녁 준비를 하고 있는 것 등이었다. 그들이 서로에게 맞는 언어를 구사하기 시작했을 때 그들의 사랑 탱크는 채워지기 시작했다. 봉사가 그들의 제일의 사랑의 언어였기에 서로의 언어를 배우는 것은 상대적으로 쉬웠다. 마크와 메리의 이야기를 매듭짓기 전에 세 가지 중요한 지혜를 말해야겠다. 첫째, 결혼하기 위해 하던 일을 결혼한 후에도 한다는 보장은 없다. 결혼 전에는 사랑에 빠진 힘으로 무엇이든지 한다. 결혼 후에는 사랑에 빠지기 전의 상태로 돌아간다. 우리가 하는 행위는 부모나 자신의 성격이나 사랑에 대한 이해나 감정이나 욕구나 욕망 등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사랑에 빠진 상태에서 하는 행동과 일반 상태에서 하는 행동은 같지 않다는 것이다. 둘째, 사랑은 선택이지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마크와 메리는 서로의 행동을 비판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다. 그러나 명령하기보다는 부탁을 하자 결혼 생활이 달라지기 시작했다. 비판과 명령은 더 멀어지게 하는 경향이 있다. 비판을 많이 하면 당신의 배우자는 당신의 뜻에 동의할 수는 있다. 반면에 부탁을 통해 상대방이 사랑할 지침을 줄 수 있다. 즉, 차 좀 닦아주면 좋겠어요. 아기 기저귀를 갈아주면 좋겠네요. 잔디를 깎아주면 좋겠어요. 라고 부탁할 수 있다. 그렇지만 사랑하고 싶은 의지는 불러일으킬 수 없다. 우리는 매일매일 배우자를 사랑할 것인지 아니면 사랑하지 않을 것인지 선택해야 한다. 사랑하기로 선택한다면 배우자가 요청하는 것을 함으로써 효과적으로 사랑을 전달할 수 있다.
셋째, 배우자가 내 행동을 비판할 때 거기서 우리는 배우자의 제일의 사랑의 언어를 알 수 있다. 이것은 성숙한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것이다. 사람들은 자신의 가장 깊은 감정의 욕구가 있는 부분에 대해 배우자에게 가장 큰 소리로 비판하는 경향이 있다. 비효과적이긴 하지만 그러한 비판은 사랑을 간청하는 한 가지 방법이다. 일단 그것을 이해한다면 그 비판을 좀 더 생산적인 방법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 아내는 남편에게 비판을 받은 후 당신에게 그것이 그토록 중요하군요. 왜 중요한지 설명 좀 해줄 수 있어요? 라고 말할 수 있다. 비판은 가끔 명확한 설명이 필요할 수 있다. 그렇게 대화를 시작하면 점진적으로 명령보다는 부탁으로 바뀌게 된다. 마크가 사냥하는 것을 메리가 계속 비난한 것은 사냥 자체가 싫어서가 아니다. 세차도 하지 않고 청소도 하지 않게 만들기 때문에 싫어한 것이다. 그녀의 사랑의 언어를 터득하고 그 요구를 들어주자 그녀는 사랑을 허락하게 되었다. 현관 깔판인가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인가. 나는 이십 년간이나 그를 섬겼습니다. 손발이 닳도록 시중을 들었어요. 그러나 그는 내 친구와 가족 앞에서조차 나를 무시하고 함부로 대하고 멸시했습니다. 현관 깔판처럼 나를 짓밟았습니다. 내가 그를 미워하는 것은 아니에요. 난 그를 아프게 하고 싶진 않아요. 하지만 원통합니다. 더 이상 그와 함께 살고 싶지 않습니다. 이 부인은 이십 년간이나 봉사를 해왔으나 그것은 사랑의 표현이 아니었다. 두려움과 죄책감 때문에 한 것이었다. 깔판은 생명이 없는 물건이다. 신발을 문지르든지 발로 차든지 아무렇게나 할 수 있다. 그것은 자기 의지가 없다. 당신은 그것을 사용할 수는 있으나 사랑하지는 않는다. 배우자를 물건처럼 취급하는 것은 사랑의 가능성을 배제시키는 것이다. 훌륭한 배우자라면 나를 위해 이렇게 해야지 라는 식으로 죄책감을 통해 조종하는 것은 사랑의 언어가 아니다. 이것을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좋지 않을걸? 이라고 겁을 주는 것도 사랑과는 거리가 멀다. 깔판이 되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 때로 이용당하도록 허용하기도 하지만 사실 우리는 감정과 생각과 소망을 가진 피조물이다. 또 우리는 의사결정을 하고 행동을 취할 능력이 있다.
상대방이 이용하거나 조종하도록 허락하는 것도 사랑의 행위가 아니다. 사실 이것은 불성실한 행위이다. 비인간적 습관을 계속하도록 내버려두는 것이다. 사랑은 당신을 사랑하기에 내게 이렇게 하도록 내버려두지 못해요. 이러는 것은 당신이나 나에게 좋지 않아요. 라고 말한다. 봉사라는 사랑의 언어를 배우기 위해서는 남편이나 아내의 역할에 대한 고정관념을 다시 검토할 필요가 있다. 이 고정관념은 변하고 있다. 그러나 과거의 관념이 남아있을 수도 있다. 마크처럼 우리 대부분도 그럴 수 있다. 그는 부모의 역할 모델을 따르긴 했지만 그것도 제대로 한 것은 아니었다. 그의 아버지는 세차도 했고 잔디도 깎았다. 그러나 마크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 남편이 할 일은 이런 것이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다. 남자가 청소를 한다거나 아기 기저귀를 갈아주는 일 따위는 생각하지 않았다. 이제 마크는 그러한 일들이 메리에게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그의 고정관념을 깼다. 배우자의 제일의 사랑의 언어가 우리 보기에 부자연스러운 것을 요구한다 해도 그것을 해야 한다. 지난 사십 년간 사회적으로 너무나 많이 변했기에 남자와 여자의 역할이라는 고정관념에 더 이상 매달릴 필요가 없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고정관념이 사라졌다는 말은 아니다. 오히려 고정관념이 증가되었다는 것이 더 옳을 것이다. 미디어의 영향이 적었던 시대에는 남편이나 아내가 해야 할 일에 대한 생각은 부모에 의해 많은 영향을 받았다. 그러나 텔레비전의 보급, 교통, 통신의 발달, 사회적 다양성, 싱글 부모의 증가 등으로 역할 모델이 가정 밖의 요소에 의해 영향을 받기도 한다. 아무튼 부부의 역할에 대한 생각은 부부가 서로 다를 가능성이 높다. 그러므로 사랑을 효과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고정관념을 점검하고 고칠 필요가 있다. 고정관념을 고집한다고 이익이 될 것은 하나도 없지만 배우자의 감정적 욕구를 만족시켜주면 놀랄만한 유익이 있음을 명심하라. 최근에 어떤 부인이 찾아와 채프먼 박사님, 내 친구 모두에게 당신의 세미나에 참석하라고 권하고 싶어요. 라고 말했다. 아니, 무슨 생각으로 그런 말씀을 하시나요? 라고 물었다. 그 세미나가 우리 부부의 결혼 생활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켰거든요. 세미나에 참석하기 전에 바비는 한 번도 나를 도운 적이 없었죠. 대학 졸업 후 두 사람 다 직장 생활을 했는데 집안일은 늘 내 몫이었어요. 집에서 나를 도와야 한다는 것을 그는 생각조차 못했죠. 그런데 세미나에 참석하고 나서 그는 여보, 오늘 저녁 내가 도울 게 좀 없을까? 라는 것이었어요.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는 믿을 수 없었지만 지금까지 삼 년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어떻게 할 줄을 몰라 우스운 일들이 생겼지요. 그가 처음 세탁을 할 때 보통 세제를 쓰는 대신 원액의 표백제를 썼어요. 파란 수건이 하얀 반점투성이로 변했죠. 설거지통에 있는 쓰레기 분쇄기를 처음 사용했을 때는 배수구에서 비누 거품이 나오는 거예요. 분쇄기를 끈 후 내가 손을 배수구에 집어넣어 비누 조각을 꺼낼 때까지 그는 왜 그랬는지 몰랐어요. 하지만 그가 내 사랑의 언어로 사랑해 주어 내 사랑 탱크가 꽉 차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집안일에 익숙해져 나를 잘 도와주고 있어요. 내가 집안에서 할 일이 줄어드니 부부 시간을 많이 가지게 되었어요. 나도 그의 사랑의 언어를 알고 실천하다 보니 그의 사랑 탱크도 가득 차 있답니다. 정말 그렇게 간단한 것인가? 물론이다. 하지만 쉬운 일은 아니다. 바비는 삼십오 년 동안 가졌던 고정관념을 깨는데 눈물 나는 노력을 해야만 했다. 쉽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배우자의 제일의 사랑의 언어를 배워 구사하기 시작하면 당신의 결혼 생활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바비는 웅변하고 있다. 이제 우리는 다음 사랑의 언어로 넘어갈 것이다. 팁. 배우자의 사랑의 언어가 봉사일 경우. 일. 지난 몇 주 동안 배우자가 요청한 일의 목록을 만든다. 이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여 사랑의 표현으로 사용한다. 이. 다음 글이 담긴 카드를 만든다. 오늘 나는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을 무엇 무엇으로 표현하겠소. 이 문장을 완성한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다. 공과금을 내줌으로써, 고장나 있는 것을 수리함으로써, 마당 청소를 함으로써, 그동안 미루고 미루었던 것이면 효과가 더 클 것이다. 앞으로 한 달 동안 삼 일마다 사랑의 행위를 하면서 사랑의 쪽지를 준다. 삼. 배우자에게 앞으로 한 달 동안 해주기 원하는 일의 목록을 만들어 달라고 한다. 그리고 그것의 우선순위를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매겨달라고 한다. 그것을 이용해 한 달 동안 사랑을 실천할 계획을 세운다. 사. 배우자가 밖에 있는 동안 아이들과 함께 그를 위해 봉사활동을 한다. 그가 집으로 돌아오면 아이들과 함께 사랑해요 당신 하고 외치면서 깜짝쇼를 한다. 그리고 봉사한 일을 이야기한다. 오. 배우자가 잔소리처럼 늘 요구하는 봉사행위는 어떤 것인가? 그 잔소리를 감사소리로 바꿀 의향은 없는가? 그것을 요구하는 것은 자기에게 정말 중요하기 때문이다. 사랑의 표현으로 이 일을 해준다면 천송이 장미꽃보다 더 가치가 있을 것이다.
당신의 요구가 배우자에게 잔소리나 비판하는 것으로 들리는 것 같으면 귀에 거슬리지 않도록 글로 써서 보여주는 시도를 한다. 표현을 잘 다듬어 보여주도록 한다. 예를 들어 정원이 너무 멋져요. 수고해주어 정말 고마워요. 이번 주에 손님이 올 텐데 그 전에 잔디를 깎아주면 고맙겠어요. 라고 하는 것이다. 아마 그러면 남편은 당장 잔디 깎는 기계가 어딨지? 즉시 해야 되겠는걸 하고 반응할 것이다. 칠. 집안을 사무실처럼 꾸미는 봉사를 해본다. 거기에 사랑하는 누구누구 씨에게 라는 말과 자신의 사인이 들어가 있는 간판을 만들어 붙인다. 팔. 시간은 없지만 돈의 여유가 있다면 사람을 사서 배우자가 원하는 봉사의 행위를 한다. 예를 들어 정원 가꾸기 혹은 집안 대청소 등이다. 구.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 매일 할 수 있는 봉사활동을 말해달라고 부탁한다. 매일의 일과 계획에 그것을 집어넣는다. 작은 일이지만 큰 의미를 지닐 수 있다.